싱하파크 어저께 갔었잖아요. 오늘 다시 왔습니다. 오늘은 트램을 꼭 탈 거예요. 저희가 지금 안내소인데 여기 관람차 보이시죠? 관람차죠. 요걸 타고 하는데 와, 진짜 더울 것 같아요. 진짜 태국 더운 것 같아요. 아침인데 지금 30도 넘는 것 같아. 여기는 인포메이션 센터입니다. 태국말로는 싱하파크를 싱팍이라고 한대요. 싱팍. 탔어요. 와, 저 혼자 탄다. <laughs> 아, 애들 많이 탔어요. 꼬맹이들이 탔는데 아우, 뭐라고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뭐 꼬마 자동차 타요라고 막 했나? 하여튼 제 귀에는 그렇게 들려요. 꼬마 자동차 타요 이런 줄 알았어요. 여기는 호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 이쪽은 들판이 있어요. 어제 제가 길을 잘못 들어서 인포메이션까지 끝에서부터 다시 왔거든요. 그때도 보니까 뭐 들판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나 여기 무슨 골프장인 줄 알았어. 아, 참, 그리고 이거 트램 이용료가 100밧이라고 들었거든요. 또 어떤 사람은 50밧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외국인은 150밧입니다. 100밧 아니에요. 근데 이거 입장은 무료거든요. 입장은 무료이기 때문에 그냥 걸어서 구경하실 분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걸어서 구경하는 건 절대 비추. 여의도 6배 정도 면적이래요. 와, 보시면 다 들판. 근데 사실 뭐 볼 거는 별게 없다 하거든요. 근데 저는 자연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전 자연을 보러 왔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하겠습니다. 와, 안내 방송으로 계속 뭐라고 하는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아까 처음에 딱 했던 거 사와디카 이거 말고는 하나도 모르겠어요. 와, 날씨가 진짜 덥거든요. 근데 바람이 불면 되게 시원해요. 그리고 이 트램에 이렇게 그늘이 있어가지고, 그늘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시원합니다. 굳이 에어컨 안 틀어도 될 정도. 에어컨 원래 안 나오지만. 이거는 대략 어느 지점에서 10분씩 쉰대요. 그리고 그 포인트 오고 10분씩 쉬고 포인트 오고 10분씩 쉬어서 다 도는데 대략 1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저는 내려서 구경하는 거는 엄두도 못 낼 것 같아요. 와, 쭉 뻗은 도로 보세요. 오, 공원이 이렇게 넓습니다. 여기도 공원, 여기도 공원, 여기도 공원, 다 공원이에요.
ตรงนี้จะเป็นจุดเยี่ยมชมจุดแรกนะครับ บ่อหงส์นะครับ
벌써 잠깐 멈추는 곳이 나왔나 봐요. 만약에 저 트램을 안 타고 그냥 바로 가잖아요. 그러면 1시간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좀 둘러보고 뭐 트램을 탄다 그러면 제가 볼 땐 3시간도 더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음료 파는 곳인가 봐요. 커피도 있고. 아침에 커피를 안 마셨는데 저는 사실 원래 커피를 잘 안 마시거든요. 근데 좀 있는 척해 보이려고 항상 커피를 마셔보려고 노력은 하는데 잘 안 마시게 되더라고요. 와, 저기 뭐 백조 같은 게 있어요. 백조 맞나 본데? 수완. 예, 여기가 수완호수였거든요. 아까 스완레이크라고 써있더라고요. 수완호수인데, 진짜 백조가 있네요. 저 백조 이렇게 가까이 보는 거는 난생 처음입니다. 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가까이서 보니까 안 귀여워. 네. 역시 새는 무서운 것 같아요. 길이 나 있습니다. 네, 산책로인데요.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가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산책을 하기에는 되게 덥죠. 근데 지금 다행히도 제가 오늘 아침 지금 한 9시 반쯤 됐거든요. 시원해요. 아침이라서. 근데 아마 12시 되면 점점 더워지기 시작할 거예요. 음료를 마시고 싶긴 한데 오기 전에 제가 물을 마셨어요. 여기 보면 저렇게 사료통 있고 애들이 지금 뭔가를 나눠주거든요. 뭔가 뿌려요. 저 어르신도 뿌리고 있고. 가까이서 볼게요. 가까이서 보면 저 큰 붕어들이에요. 네. 그래서 큰 붕어도 있고, 가물치 같은 애들도 있네요. 엄청 많죠. 태국 사람들은 저렇게 사료를 줘요. 정말 많이 뿌려요. 저기 토끼가 있네요. 보러 갈까요? 아니, 토끼 석상인데, 와, 개커. <laughs> 토끼가 무서워. 야, 씨, 뭔 토끼가 이래? 전 뭘까? 저 사탕수수인가? 아, 여기서 더 걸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왠지 걷다가 트램을 놓치고 그냥 한참 걷다가 트램 타는 곳에 나올 것 같은데 지금 걷고 있습니다. 아, 이래선 안 될 것 같은데.
하지만 그래도 뭐 걸어보겠습니다. 아, 그냥 예뻐요. 대충 봐도 맑아 보이죠? 응. 오, 아, 바나나다. 저 바나나네, 바나나. 이렇게 보면, 오, 어디냐? 저기 있냐? 저 보시면, 오, 이렇게 있죠. 바나나. 와, 화질 구지다. 화질이 별로네요. 화질이 안 좋으니까 직접 가서 바나나를 구경해 보겠습니다. 근데 나무에 달려있는 바나나는 처음 보거든요. 뭐 사 먹어만 봤지. 아, 얘가 그 유명한 델몬트인가? 아니겠죠. 싱하파크인데. 와, 이거 뭐죠. 근데 여기 싱하파크라고도 하는데 또 다른 말로는 팜이라고도 해요. 농장이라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거기 써있어요. 팜 투어라고 이렇게 하는데, 150밧 내고 트램 타면서 이런 거 구경하는 걸로는 사원보다 훨씬 낫다고 보거든요. 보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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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가 자라고 있습니다. 아, 이게 다 커서 언젠가 제 입속으로 들어오겠죠. 트랙터가 막 다니죠. 일하는 직원들일 거예요. 농부? 계속 가다 보면 트램이 절대 나올 것 같지가 않아요. 한참 뒤에 나올 것 같습니다. 어디 한번 저게 트램 그건가? 뭘까? 제 트램 표시는 아닌 것 같은데 트램 표시라기엔 너무 짧잖아. 어디 보자. 골프 카트. 맞아. 여기 골프 카트도 대여할 수 있거든요. 근데 골프 카트가 엄청 비싸요. 1500바트인가 줘야 돼요. 대신 5명 탈 수 있죠. 그러니까 한 사람당 나눠서 300바트씩 나눠서 뭐 그렇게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뭐 그런 거 있죠. 그냥 전기 바이크 뭐 그런 거 여기서 서비스해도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뭐 1시간 반 이용이라든지 그러면 야, 나는 그거 무조건 탔을 건데. 아, 나만 걷는 걸 보니까 걷는 사람은 없구나. 그냥 여기서 이런 거 저런 거 구경하고 트램 기다렸다가 다시 타고 이제 그런, 아, 그런 시스템이군요. 사람도 없는 한적한 곳으로 제가 왔습니다. 저기가 아까 제가 있던 곳이고 저쪽에 사람들 있죠? 없네요. 아까 있었는데 다시 저쪽으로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트램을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 한참 걸어가다가 트램을 타야 되는데 거기가 트램 정류장이 아니라면 저는 그냥 저를 지나치는 트램을 구경만 해야겠죠. 너무 끔찍합니다. 아, 오늘 운이 좋은 것 같아요. 바로 트램이 왔어요. 10분에 한 대씩 있다고는 들었는데 진짜 10분에 한 대씩 오네요. 아까 제가 여기 걸었던 곳이에요. 그러니까 봐봐, 한참 가야 돼. 어디까지 가서 얘가 쓸지 몰라. 그러니까 함부로 걸어가기가 좀 힘든 거죠. 딱 근처에서만 즐기다가 바로 타고, 근처에서만 즐기다 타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마음에 드는 곳이 있으면 좀 걸어봐야죠. 우와, 저기 보면 천국의 계단이 있어요. 또 여기는 싱하파크
มือลีลานะครับ แล้วก็ ตรงนี้จะมีให้ชิม
뭐 하는 데일까요? 뭐 식당 같은 데인가? 또 여기서 멈추나? 아, 여기 또 카페가 있어요. Special Blend. Specialty를 팔아. 그리고 플라워 블룸 카페? 이름이 예뻐요. 플라워 블룸이라고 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인 것 같아요. 꽃이 있죠. 꽃이 있어서 플라워 블룸인 것 같습니다. 태국은 날씨가 더우니까 꽃이 많아요. 아, 여기도 photo spot인가? 아, 이거 사진 찍어야 되는데 저는 제 <laughs> 얼굴 사진을 잘 안 찍어요. 거의 안 찍죠. 저는 항상 풍경 사진만 찍고. 별거 없어요. 괜히 내렸어요. 이제 슬슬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 와, 저는 그래도 한 12시쯤이나 돼야 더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이젠 그늘에서도 더워요. 땀이 질질 납니다. 선크림 발랐는데 저는 선크림을 고쳐서 바르는 법을 모르거든요. 한 번 바르면 전 끝까지 그냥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선크림 바르나 마나 별로 의미도 없는, 큰일 났습니다. 벌써 땀이 젤젤젤젤 흐르고 있어서. 카페도 있고 막 그런 것 같은데 한번 봐볼게요. 미래의 주역들. 전 옮기기 되게 비싸겠죠. 자, 여기는 플라워 블룸 카페입니다. Specialty를 파는 것 같아요. 싱하파크 Sun-dried strawberry. 건딸기. 건망고. 태국차도 파네요. Thai tea, 밀크티도 팔고 뭐 이것저것 다 팝니다. 파는 게 많네요. 전 여기서 조금 있다가 뭐 사 먹든지 저쪽 카페도 한번 갔다가 어디가 더 맛있는지 보고 한잔 해야겠어요. 땀을 너무 흘리고 있어. 아, 수분 섭취가 너무 필요해. 지금 당장. Right now. One bag free. 뭐야? Free one bag? 이게 있으면 뭔가 하나가 공짜인가 봐요. One bag이라는 게, 이거 하나 공짜. 내가 볼 때는 이런 거죠. 보이시죠? 요 티백 하나 공짜. 아, 맞네요. 자, 이름 모르는 거 많아요. 자스민도 있고. 유주가 유자예요. 얘는 저기 태국에서는 일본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유자라고 안 하고 유주라고 하더라고요. 바닐라도 있고요. 망고, 캐모마일.
You can smell.
예?
Where
안 나는데, 안 냄새?
เนี่ย
What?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pen, open, open.
오픈. 예, 예. 오픈해서 한번 맡아보래요. 예, 코코아 민트예요.
Free, free, free one bag. You can you should.
Free. 예. 오케이. Use, 이거 코코아 nib은, 코코아 nib 해볼까? 망고, 난 망고가 좋은데? 망고 오! Good. 근데 여기 왔으니까 바이더이로 하는 게 낫겠죠, 판단.
그러니까 있구나. 이 더운 날에 80도짜리 물에서 차를 먹게 생겼습니다. 큰일 났어요. 자, 섭씨 80도짜리 물입니다. 이 더운 날에 이걸 먹게 생겼네. 우와, 색깔 예쁜 거 봐요. <gasps> 보라색이야. 오, 기가 막혀. 오, 색깔이 보라색인데, 이거 화면이 잘 안 보이네. 깜짝 놀랐어요. 이거 보라색, 분명히 보라색 맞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몇 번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색깔이 바로 우러나와. 오, 나 이렇게 빨리 나오는 건 원래 이런가? 차를 많이 안 먹어서 뭐 이 정도 되면 내려도 되겠죠? 3분인데 이건 3분 정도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전 지금 한 1분 30초 한 것 같아요. 성격이 급해요. 행동은 안 급한데 성격은 급한 편이에요. 제가 뭔 말인가 싶죠? 말 그대로예요. 행동은 겁나 느려요, 거북이처럼. 근데 성격은 불같고 급하고 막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색깔이 여기 보이세요? 여기 보면 얘 보면 보라색이죠? 어휴, 나 보라색이에요. 거끈가. 와, 더운 날에 마시는 티라니. 오, 예, 온천 온 기분이에요. 와, 뜨거, 씨. 아, 맛은 캐모마일 맛이 좀 나요. 판단 맛은 모르겠어요. 원래 판단이란 걸 먹어본 적이 없어서. 로티 사이마이? 예, 로티 사이마이라고 태국식 그 디저트가 있는데 거기에 초록색 약간 전처럼 생긴 되게 얇은 밀가루를 되게 얇게 펴놓은 것이 있어요. 거기에 또 실처럼 뽑아놓은 설탕을 싸먹는 거거든요. 쌈 싸먹는 건데 만두피, 그보다 좀 더 얇을 수도 있어요. 아닌가? 그 정도 하나? 하여튼 만두피 정도 되는데 그 정도의 얇기에 되어 있는 반죽을 하는데 거기에 판단잎이 들어간대요. 근데 맛있어요, 진짜. 대부분 설탕 맛인데, 굳이 그 실처럼 생긴 그 설탕을 안 넣고 저희 밀가루 반죽만 먹어도 그거 되게 맛있어요. 전 먹을만 했어요. 와, 진짜 더워서 정신 못 차리겠네. 혼미하다, 혼미해. 와, 아, 이거 분명히 트램 오기 전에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하, 여기다 버리는구나. 뭐냐? 얼음이 있냐? 저 얼음 아니냐? 어? 나는 왜 얼음 안 주냐? 얼음을 주라고 해야지만 주는 건가? 저 얼음 있던데. 아무리 생각해도 태국어에 얼음이라는 말을 좀, 얼음을 달라 뭐 이런 거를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전 분명히 얼음 있어. 근데 나는 얼음이 없어. 뭐지? 저 바구니에서 빼가지고 더럽겠지? 혹시 저기서? 저 카페에서 얼음을 주겠지? 이건 공짜니까. 이건 공짜인데 얼음 줄 리가 없어. 웬만하면 얼음 다 10바신가 끼었거든요. 다 돈 줘야 돼. 이쪽에는 판매하는 곳도 있네요. 판매하는 거 한번 봐볼게요. 얼마냐? 150밧. 150밧에 몇 개 들어있을까? 10개 들었네. 10개 들었어요. 이거 먹을만해요. 근데 집에서 막 두고두고 먹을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하나 살까? 온 김에. 사면 안 혼날 거예요. 아, 트램이 오네요. 어쩔 수 없다. 갈게요. 아, 살라 했는데 트램이 와서, 아, 아까워.
자, 쓰레기 버리고 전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자, 트램이 다시 왔어요. 더워. 더워. 바람이 많이 불어서 시원해. 절반만 마시고 다 버렸어요. <laughs> 맛은 있는데 너무 뜨거워. 장난 아니야. 여기서 또 멈추나 봐요. 아까 뭐라고 했거든요. 기사 아저씨가 막 저가저가 했는데. 네, 맞아요. 내리나 봐요. 근데 안 내리네요. 내리는 줄 알았는데 그냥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근데 여기서 내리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했는데, 아, 정말 쪽팔리다. 일단 내릴게요. 아, 내리겠습니다. 내렸습니다. 아, 여기 외국인 많네요. 아까도 외국인 얘기할 때가 아니요. 외국말이 있어요. Zebra. Zebra. 한국말로 뭐였지? Zebra. 아, 얼룩말? 그리고 저기 기린도 있네요. 앉아있어요. 아, 이제 서 있으면 참 좋았을 건데. 그 야생에서의 기린은 대부분 서 있다고 들었는데 아닌가 봐요. 그거 들은 것 자체도 제가 잘못 들었나 봐요. 앉아있네요. 똥냄새가 많이 납니다. 오, 오줌 싸 왜. 야, 너 오줌 싼 거 보여줘. 오줌을 그냥 절절절절. 와, 다 많이 싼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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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더워서 그냥. 아, 저기서 왜 뜨거운 차를 권했는지 드디어 알 것 같아. 저기서 엄청 뜨겁잖아요. 무지하게 뜨거우니까 그 다음 목적지에 와서 시원한 걸 먹어라. 이야, 어마어마한 상술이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아, 이야, 태국의 상술이 대단하구나. 그러면 제가 뭐 하나 사 먹을게요. 그 상술에 넘어가줘야 되는 게 또 인지상정 아닙니까? 뭐 아이스크림도 있을 것 같고, 아이스크림 되게 비쌀 것 같고, 하지만 생각보다 싸고, 엄청나게 비쌀 줄 알았는데 싸고, 얼그레이가 있네요. 얼그레이를 먹을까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55밧, 이거 같은 경우는 50밧. 아, 근데 얼마였지? 50밧. 그렇게 싼 건 아닌가? 상당히 비싼 것 같은데? 2,000원? 비싸잖아. 물보다 비싸잖아. 그지? 근데 주스도 그렇고 다 그래. 그러면 저는 아이스크림 먹겠습니다.